반갑습니다. 유게플TV의 개플입니다. 오늘 무기공장 쟁탈전이 열렸는데 좀 총 세 번째 이제 게임하는 거거든요. 첫 번째 발리고, 두 번째 이기고, 세 번째 오늘 찍는데, 앞쪽에 이제 영상 찍었는데 이씨 녹화가 안 되고 있었네. 혼자 뻘짓거리를 좀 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따로 찍고 더빙 따로 올리면서 설명하면서 넘어가면서 마무리 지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이네요. 내일은 또 월요일이고, 힘들지만 조금만 견뎌내면 또 옵니다. 금요일은. 일요일 잘 버티길. 점점점. 이제 보시면 저는 이제 무기고하고 밑에 이제 환승역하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번갈아 왔다 갔다 하려고 이렇게 스탠스를 좀 잡고 있었습니다. 보투력들이 좀 늦게 들어왔어요. 그나마 포포님이 처음부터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좀 비비긴 비비는데, 터지면 와가지고 이제 줍줍이 좀 하고 이런 식으로 스탠스를 좀 취해가지고 게임에 좀 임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맹주님한테 따로 오다를 받은 게 있을 것 같긴 하긴 한데, 저는 일단은 뭐 따로 받은 게 없어가지고 프리하게, 자, 중간에 이제 무기공장에서 이제 적군 이제 고투력들, 일본 애들이 지금 1억 투력이더라고요. 얘가 보니까 1억이고 뭐 7천에 6천에 이래 있는데, 중간 먹고 그 다음에 나머지 외곽 쪽에 좀 먹고 줍줍이만 잘한다면 왕국 무기공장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런데 내가 이제 방어를 하고 방어 안 되고 뭐 털리고 마을 털리고 배려해가지고 본진에 다시 날아가가지고 대기 타고 있다가 다시 또 시간 쿨타임 다 돼가지고 마을 이전해가지고 요렇게 되면 조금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좀 발리고, 두 번째 해가지고 이기고, 세 번째 이제 접어들었는데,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자기 그게 있는 것 같아. 나는 아까 자기도 그게 있거든. 자기 나와바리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뭐 내가 어디 나와바리 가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작전을 짜가지고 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위쪽 북쪽에 뭐 누구는 누굴 먹고, 북쪽에 누구 누굴 먹고, 남쪽에는 누가 누굴 먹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된 것 같아요. 중간에 지금 센터 먹었죠. 센터 지금 뭐 지금 먹었고, 시간 지나면 이제 올 것 같습니다. 환승역을 먹어야 된다는 거는 모두 다 알고 계시지만, 이 환승역이 이제 12분짜리 쿨타임은 6분으로 50%를 감소시켜주고 더 빨리 이렇게 이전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FNC 한국이랑 LSS, 이게 일본 연맹인 것 같은데 지금 분당 4680원을 먹고 있고 분당 1680원을 먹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5명이 더 많기는 하나 뭐 점수도 월등히 지금 앞서고 계속 이런 식으로 앞서면 뭐 가찮게 이긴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일본 보이죠? 일본 연맹 안에 일본 대 한일전이지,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또 우리 또 한국 사람이 한일전에 또 민감하잖아. 무조건 이겨야 되잖아. 막 지고 나면 진짜 막 미치잖아. 그런 느낌.
뭐 안 중요한 게 어디 있겠냐마는 마을이 다 각자 중요하지만 먹으면 총알을 많이 먹어가지고 총알을 많이 얻을 수 있지만 그나마 중요한 게 있다면 중간에 좀 늦게 열리는 거, 이게 좀 중요하고 초반에 바로 환승역 열리면 환승역부터 좀 빨아줘야 된다. 빨아줘 가지고 우리 연맹을 발목을 잡고 있는 발목을 좀 풀어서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 가지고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스탠스를 좀 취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위에 보면 자, 부처 헨스님은 저기 먹고 있고, 저는 여기 밑에 이게 먹고 있고, 벌써 바로 터지니까 이 주워 먹는 거 보이시죠? 저렇게 주워 먹고 도망가고 주워 먹고 도망가고 하기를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 연맹 유저들이 어떻게 스탠스를 취했냐면 우리가 이제 힘으로 좀 밀어붙이니까 힘으로 안 되니까 이제 게릴라 작전으로 돌아가면서 시계전법이라 그러죠. 12시 한번 쳤다가 그 다음에 3시 한번 쳤다가 6시 한번 쳤다가 9시 한번 쳤다가 11시 한번 쳤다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같이 4, 5명씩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 뭐 그런 거 이미 근데 게임은 우리가 졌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반납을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우리 연맹의 1위, 2위 연맹이 환승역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럼 너가 아무리 벗어 해봤자 못 먹지. 말만 틀리고 돌아갈 뿐이지. 자, 완전 남부로 갈라졌네요. 선이 남부, <laughs> 남쪽, 북쪽. 태극 문양이에요. 태극 문양. 오. 자, 현재 전투 상황을 보면 우리는 분당 4440분을 먹고 있고 얘는 분당 840입니다. 16만 대 11만 계속 점수가 차이 나죠. 아, 5만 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차이가 좀 어마무시하게 납니다. 1위 포포님이고 늦게 오셨지만서도 모델님이 2위를 유지하고 계시네요. 대박이네. 저는 항상 무기고를 지키고 있습니다. 잠깐 뺏길 한이 있더라도 무기고를 지킵니다. 무기고 근처에서 터지면 다 빨 거고, 그리고 근처 근처에 채집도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리고 이게 무기 공장에서는 가속권을 사용해 가지고 병사를 치료를 해줘야 되거든요. 저는 계속 뭐 한 조금 조금씩 치료해주고 쓰고 치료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느 정도 게임이 우리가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이 들면 치료하지 마십시오. 치료하면 아깝거든. 무기공장 쟁탈전이 끝나고 마을에 복귀하면 전 병력은 다시 살아와서 내한테 돌아온다는 거. 자, 우리 파란색이 위에 전투맵 보면 많죠. 거의 다 먹었습니다. 3개 빼고 지금 쟁탈전인 거 2개, 적군 2개 먹고 나머지 우리가 다 먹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직까지 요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보시면 이게 채집지거든요. 위에 보면 이거 채집지 먹고 들어왔다가 채집지 먹고 들어왔다가 무기고 지키고 한 번씩 환승역 내려가 가지고 지원 좀 해주고, 그거를 무한 반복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강한 놈이 오면 뭐 두드려 맞기도 하지만 뭐 배려했다가 다시 와도 상관없어요. 자, 용병이 날라옵니다. 이 용병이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엄청나게 빨리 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와서 박아줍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 한 번씩 와가지고 박아준다는 거. 자, 무기 시험장 싸움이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용병 캠프를 먹으면 용병이 건물을 공격하기 위해 용병을 파견하며 적군 부대를 중상을 입힐 수 있다. 자, 점령을 하고 있으면 회차에 따라서 공격력이 받는 피해가 더 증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환승역은 언제나 언제나 사람들이 박자질 거란 그런 곳입니다. 야, 용병 씨 너무 자주 오는 거 아니야? 겁나 빨리 자주 오네. 자, 얘는 이제 분당 빵분이 빵분. <laughs> 7만 점 넘게 차이 나죠. 분당 빵분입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보시면 돼요. 또 요 왔죠. 어느 정도 와면 이거 다른 데서 비빌 데가 없으니까 내한테 와가지고 내한테 비비고 있는 거야. 그럼 나는 온다면 바로 링크 띄어가지고 여기 공격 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보내는 거지. 땅 따먹기가 점점 파란색이 넓어지면서 빨간색을 궁지 안으로 몰아내고 있습니다. 치료도 한 방에 다 주지 마시고 뭐 1시간, 2시간씩 나눠 가지고 쓸 만큼만 치료하고 싸우고 치료하고 싸우고 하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 시간이 지금 11분 정도 남았는데 승기가 잡혔잖아. 10만 점 차이가 난다고. 그럼 지금부터는 치료를 1도 하지 마세요. 더 아까우니까. 가속권 너무 아까워요. 모으기도 힘든데. 파티나님이 지금 무기공장, 왕님 무기공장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절대 털 수가 없다는 거. 뭐 우리가 거의 다 먹었는데 얘도 분당 빵이래 빵. 다 먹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쟤들은 지금. 그냥 불쌍할 따름이에요 진짜. 일본 애들은 쫙쫙 빨아가지고 씨를 말리네요 거의 완전. 자, 터져서 이렇게 줍줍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세린이 날라와가지고 쫙쫙 빨고 있네. 잘하고 있어. 좋았어. 쟁탈전에서는 마을 이전이 마음대로 다 써지거든요. 병력 밖에 나가 있어도 쓰면 바로 날아가집니다. 바로 도시 이전 되니까 참고하시고. 자, 마지막은 뭘 할까? 마지막에는 각 마을을 박아줘야 됩니다. 왜? 병사 남아있잖아. 안 그래도 본진 게임 끝나고 나면 다 주는데 그냥 박는 거지 가가지고. 자, 이렇게 도시 이전하고 바로 공격해가지고 점수 올리는 거지. 그냥 이제 개인 점수 올리는 거지. 말 쳐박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마지막까지 싸워주면 점수 그나마 좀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먹어줍니다. 근데 승리를 했네요. 30렙도 이제 가속권 안 사고 돌아다니면서 그냥 막 때리고 있나 보네요. 내가 약하든 내가 세든 나 끝까지 때립니다. 와서 막 갈갈이 갈아뿌고 29만 3천 대 15만 4천. 와, 이 좀 덜 했으면 더블 스코어 나왔네. 무섭네. 파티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막 왕님 무기공장을 지키고 계십니다. 자, 한국 대 LS 일본연맹 게임이 끝났습니다. C등급이네.
자, 29만 6천 대 15만 4천. 자, 건물 점령에서 획득한 게 18만 5천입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점령하면 점수가 많이 올라가니까 요 먹은 만큼 올라가고, 얘들은 점령에서 획득이 8만 6천 반밖에 안 된다는 거. 채집에서 획득 7만 7천이고 2만 5천. 저도 채집 많이 했거든요. 저도 점수 많이 보탰습니다. 주워서 획득도 적게 주었습니다. 자, 게임 MVP는 포포님이 MVP를 받았습니다. 방산 포인트가 130만 점. 오, 잘하고 계십니다. 필리네, 필리. 저도 다 신기록이네요. 저는 두 번째 무기공장 참여를 못했거든요. 바빠가지고. 지금 다 신기록 뜨고 있습니다. 지금 신기록 뜨면 기분 좋지, 의외로. 뭐지? 이러면서 내가 진짜 열심히 했는가? 근데 다음부터는 안 뜬다. 이거 겁나 잘하고 난 다음부터는 절대 뜨기 힘들다는 거. 야, 레전드 조각 6개 줍니다. 개꿀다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총 방산 포인트 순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포님이 135만, 모델 태아님이 123만, 삐약삐약 30만, 파티나님 25만, 그 다음에 모델 태아 부캐가 15만, 부채 있으면 15만 4천, 수비수가 11만 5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점수를 좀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패 후 2연승을 달리고 있는 FNC 한국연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자 시작하기 전에 자기의 부여된 임무 퀘스트를 완료하면 무기공장 쟁탈전은 무조건 이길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깊게 설명 안 드려도 뭐 다 아시니까 뭐. 오늘 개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개풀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